사랑하는 이레야, 오늘은 기드온과 삼손의 이야기를 해줄 거야. 잘 들어보렴. 기드온은 겁쟁이였어요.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 몰래 피해서 숨기도 했지요. 기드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들을 물리치도록 해주겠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가 미디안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나팔을 불면서 쨍그랑 빈 항아리를 깨면서 불타는 횃불을 가지고 달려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기드온의 300 용사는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쳤어요. 미디안 사람들이 모두 도망가네요. 만세, 이겼다. 하나님이 도우셨어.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가 완전히 승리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요? 그리고 삼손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삼손은 누구보다 힘이 세요. 하나님이 주신 힘이에요. 그런데 삼손을 미워하는 블레셋 사람들이 자꾸 물어요. 삼손, 네 힘의 비밀은 뭐야? 내 힘의 비밀은 긴 머리카락이지. 자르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을 했거든. 삼손의 자랑을 듣고 블레셋 사람 들릴라가 살금살금 다가와서 삼손의 머리를 싹둑 잘랐어요. 사실 힘의 진짜 비밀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삼손의 힘을 가져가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혀도 이제는 도울 수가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저에게 다시 힘을 주세요. 삼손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서 힘도 다시 세졌어요. 으라차차, 블레셋을 무찌른 삼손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기드온과 삼손의 이 이야기를 듣고 이레가 마음에 새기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드온처럼 삼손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시대에서 정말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딸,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과 또 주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딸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